자, 크롭 자켓 재봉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순서는 앞판에 접히는 부분을 박는 부분이에요. 이 접는 부분은 재단을 하셔서 제가 이 가위밥 양쪽에 표시되어 있는 부분 가위밥 내달라고 했죠. 이 가위밥 내주는 거를 이 겉면이 겉면에서 이렇게 우리가 겉, 완성된 옷을 보면 겉으로 이 접히는 부분이 나와 있잖아요. 이게 안에서 접지 말고 겉에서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치 내놓는 부분이 서로 마주하게 이렇게 접어서 다리미로 이렇게 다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접히는 부분 안쪽에 보시면 이 접히는 부분 안쪽으로 자를 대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금을 그어주세요. 초크로. 그런 다음에 이거를 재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재봉하는 거는 선을 그어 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안쪽에 보면은 접히는 부분이 손에 만져져요. 그래서 이거를 손으로 좀 만져가면서 겉으로 바깥으로 재봉선이 나가지 않게 초크를 그려놨어도 이렇게 만져가면서 이렇게 해서 앞판을 두 개 다 양쪽 이렇게 박아주시면 겉으로 이렇게 이 부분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이거는 이 상태에서 끝이에요. 완성 옷을 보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겉에서 시침하는 게 이 꺾어서 스티치처럼 박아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재봉선만 나오게 안에 이렇게 되게, 지금 검은색이어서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안쪽이 이렇게. 그러면 앞면에 이 부분은 끝났고 밑에 시접은 어려울 거 없죠. 시접까지 체크를 다 해줬으니까 시접 꺾어서 안쪽으로 꺾어서 이거는 안쪽에서 박아주셔도 되고, 이 지금 이 부분 박는 것처럼 다려서 똑같이 초크를 그려서 이 방법 이대로 박아주시면 돼요.
여기도 꺾어서, 저는 지금 꺾어놨더니 다리미가 조금 풀렸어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초크로 일자로 그려서 같은 방법으로 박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죠? 저희가 지금 보면은 밑에 단은 이렇게 꺾어서 시접 넣어서 꺾어서 이렇게 박았어요. 먼저 이쪽에 꺾어서 제일 윗단 박아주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선 박아주고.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여러분들이 자꾸 동영상을 막 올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패턴으로 설명을 한 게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 제가 입지 않는 옷을 다른 색으로 자꾸 보이는 색으로 <laughs> 만들려니까 힘들어서 입을 원단을 했더니 검정색이니까 또 보이질 않네요. 자, 이렇게 이 처음에 얘기했던 이 끝부분 이렇게 해서 접어서 어, 어, 앞부분에 이 앞선은 지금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렸죠. 해드렸고, 꺾어서 이렇게 밑단은 꺾어서 위에서 먼저 박아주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 지금 스트링 들어갈 자리잖아요. 이거는 공간을 제가 이 밑을 너무 많이 남겨 놓으니까 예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 제가 주었던 패턴에서 두 개는 저는 그냥 절반으로 해서 이렇게 박았어요. 똑같이 스트링 들어가는 공간과 이 밑에 남는 여분, 주름을 잡히면 이렇게 잡히는 부분. 이게 너무 밑단이 넓으면 이게, 어, 주름이 이렇게 좀 많이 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좀 멋스럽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동일하게 줬어요. 이 공간을, 넓이를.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어려워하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지금 뒷판이에요. 뒷판에 이 지금 맞주름인데요. 보통 우리의 맞주름은 이렇게 좀 좁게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넓게 잡혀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설명해 드릴게요. 재단을 어쨌든 잘 안 보이는 걸로 했어도 잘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뒷판이 이렇게, 어, 패턴 설명할 때 드렸듯이 어, 이 가위밥을 잘 주고 내가 시접을 준 부분에 대해서 시접을 다 완벽하게 쓰라고 했던 이유가, 그렇지 않으면 이 목 부분이 많은 분들이, 어, 카라 부분과 이 목이, 어, 맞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패턴 설명할 때 해드렸듯이 시접을 주고 시접을 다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경우가 거의 다예요. 그러니까 시접을 저처럼 이렇게 가위밥으로 너치로 다 줘서 어디까지 내가 시접을 재단을 했는지 해서 여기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바느질을 여기서 시작을 하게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시고, 자, 뒷판, 어, 겉을 보게, 내가 겉을 보게 해놓으시고, 가위밥을 내는 부분 두 부분을 체크해 드렸잖아요, 패턴에. 그러면 이 두 부분이 맞닿게, 겉과 겉이 맞닿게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패턴에 보면 이 선이 그어져 있는 끝부분 있잖아요. 이 끝, 끝부분도 어, 이렇게 실뜨기로 표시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서로 이렇게 맞닿게 놓으시고, 이 지금 끝과 끝 너치 표시해 놨던 거 두 곳 마주보고 맞닿게 하고, 여기서부터 이 실뜨기 해놓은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초크로 일자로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박아줄 거예요. 오른쪽 왼쪽 다 마찬가지예요. 겉이 나를 보게 놓은 다음에 중심 쪽으로 서로 가위밥을 내져 있는 데끼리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잘 맞춰주고, 이쪽도 실뜨기로 표시해 놓은 부분 있죠? 음, 뒤쪽에 있는 실뜨기 있는 부분과 이렇게 맞춰서 놓으시고, 다시 한번 이 윗부분과 이렇게 마주한 다음에 초크로 이 선을 그려서 이렇게 양쪽에 일자로 박아줄 거예요. 목 부분이 위쪽이 라운드다 보니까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올 수 있어요. 그 부분은 칼을 달 때 잘라내면 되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박아줬어요. 그러면 겉에서 보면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거를 보시면은 안쪽으로, 중심 쪽으로, 시접이 중심 쪽으로 오게 해서 스티치를 여기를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이게 바깥쪽으로 가면 이 시접 부분이, 안쪽에 있는 시접 부분이 밖으로 가게 해서 스티치를 박게 되면 옷이 이 중심이 벌어지는 게 안쪽에서 이렇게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 안 되고 이 시접이 중심 쪽으로, 몸판 중심 쪽으로 오게 해서 박아줄 거예요. 이 박아주는 거는 이 끝에 박음질 했던, 저희가 했던 그 끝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만 박아주면 돼요. 너무 넓게 박아주면 또 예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떤 분들은 지금 작품 올라온 거 보니까 이 부분이 겉에서 이렇게 박으셨는지 이렇게 이음 부분이 있는데 이음선 부분은 안 생겨요. 이렇게 보면 안쪽에서 이렇게 박은 다음에 안쪽에서 박아서 몸판에 안쪽으로 꺾어준 다음에 안쪽에다가 스티치도 이렇게 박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손이 이렇게 중심으로 들어오게 모이게 벌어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몸판의 뒷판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되게 거친 검정색으로 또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자, 그리고 앞판에 단추 다는 부분이 있죠? 앞판도 마찬가지로 시접을 제가 그려드렸잖아요. 시접만큼 접어서 꺾고 그 다음에 시접 안쪽에 단 들어가는 것까지도 체크해 줬으니까 이렇게 가위밥을 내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이렇게 끝까지 다 다려서 이쪽에 일자로 박아주기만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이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체크해드렸던 거 이 시접 부분과 꺾이는 부분을 체크를 해야 어, 이 목 라인이 맞아지지, 여기 접는 부분을 표시를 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 여기까지 시, 접는 부분이 우리가 어, 패턴에서 줬는데 꺾어서 박을 때 이게 좀 적게 꺾어서 박는다든지 이러면 카라가 이 몸판이 커지겠죠. 그래서 카라가 맞아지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꼭 시접 부분 체크하고 꺾어지는 부분까지 체크를 해서 이 부분까지 꼭 꺾어서 밑에는 좀 안 맞더라도 목 부분은 체크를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꼭 꺾어서 박아주셔야 돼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순서는 제가 지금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가장 먼저 허리 부분에 이 부분 꺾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밑단 꺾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앞에 이, 어, 단작이라고 그래야 되죠? 이 부분을 꺾어 주셔야 돼요. 순서는 이 중심 부분, 날개, 날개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겠죠? 날개 박아주고 밑에 꺾어주고 앞에 하고, 그 다음에 옆에 붙이는 거는 이제 호주머니하고 이 카라는 뭐 나중에 하셔도 되고, 이 어깨 부위랑 이 붙이는 부분은 어느 걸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패턴에 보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진 곳은 하트와 하트 쪽으로 연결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어디를 먼저 붙이느냐가 우선이 아니고 순서 지켜야 할 것은 이 날개하고 이 밑부분 꺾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만 이게 앞 단작을 먼저 꺾고 밑으로 올리면 보기가 흉하니까 밑으로 먼저 꺾고 앞 단작 꺾어 주셔야 되고, 이 날개도 마찬가지예요. 날개를 제일 먼저 해야 되니까 그 순서만 기억해 두셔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